안녕하세요, 연재요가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다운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독은 산스크리트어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쉬탕가 빈야사 요가에서는 차투랑가 up dog down dog이라는 명칭을 자주 쓰기 때문에 제가 down dog이라고 명칭을 쓰겠습니다. Down dog은 뒤에 있는 후방 라인에서 우리가 확장이 일어날 텐데, 저에게 이제 물어보는 질문들이 좀 두 가지가 나왔어요. 뒤 허벅지, 햄스트링이 편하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손목 또는 어깨가 불편하다라는 질문들을 제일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좀 가지고 down dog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정렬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죠. 우리는 그 자세의 결과만 보지 말고요. 우리가 가는 방향성, 그 방향성은 가되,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스트레칭 또는 확장이 일어날 거예요. 그 지점이 나에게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너무 over 스트레칭, 그리고 또 너무 정렬에서 벗어나는 동작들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요가 수련하는 목적은 뭔가요? 음, 건강하게 수련하기 위해서 저희가 요가를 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요가 수련하는데 계속 몸이 아파요. 그러면 요가 할 맛이 나지 않죠. 내 몸을 잘 인지하면서 동작들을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down dog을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wn dog 했을 때 손발은, 그죠? 손발은 매트를 지그시 잘 눌러줘야 돼요. 그죠? 전체면을 매트를 지그시 잘 눌러줘야 하고요. 그리고 손목이랑 어깨 아프신 분들은 너무 과도하게, 그러니까 가슴을 매트 쪽으로 너무 눌러서 이제 손목이랑 어깨가 좀 더 아플 수도 있어요. 그리고 down dog을 했을 때 허벅지 햄스트링이 뻣뻣하신 분들은 전체적인 뒷면 라인이 확장이 잘 일어나지 않았을 때 대부분 제일 많이 불편함이 오는 곳이 햄스트링일 거예요. 그러면 햄스트링을 최대한 편안하게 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wn dog 했을 때, 자, 팔을 폈죠? 팔을 핀 상태에서 이제 down dog 했을 때 이제 너무 조이게 되면 호흡이 잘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down dog 했을 때 그 어깨 있죠? 목이랑 어깨. 그러면 귀라고 할까요? 귀랑 맨 끝에 있는 어깨 라인이 멀어질 수 있게끔, 음, 조이지 말고요. 최대한 멀어질 수 있게끔 자세를 잡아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고개가 좌우로, 그죠? 움직임이 일어날 거고요. 호흡이 잘 들어올 거고요. 그러니까 동작을 하면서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자세가 down dog 자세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내 다운독 위치가 균형 있게 우리 요사모님들의 맞는 down dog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손목과 어깨가 나란하게 두시고요. 그리고 무릎과 골반이 나란하게 일직선상에 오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손목과 어깨, 그리고 이제 무릎과 골반이 일직선상에 오게끔 해주시고요. 음, 저는 보이지 않아서 지금 일직선상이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음, 확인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떼고 발바닥을 눌러, 눌러서 올라오시면 돼요. 그럼 내 몸에 맞는 지금 현재 다운독 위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오차 범위는 좀 있겠죠? 살짝 뭐 앞이거든, 살짝 앞으로 오든, 살짝 뒤로 오든 오차 범위는 있을 거예요. 근데 최대한 나의 다운독 위치를 잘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내 다운독 위치를 찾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뒤 허벅지 햄스트링이 불편하신 분들은 down dog에서 두 다리를 살짝 접을게요. 그래서 이제 척추 있죠? 척추 라인. 그래서 등, 허리, 목 그 전체 라인의 확장이 일어날 수 있는 확장을 느껴보시고요. 그죠? 그래서 척추 기립근의 확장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자, 햄스트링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래도 이 상태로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리를 피는 연습을 조금씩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는 overstretch 말고요. 내가 어느 정도 수용할 수 있는 만큼의 다리만 펴주시면 돼요. 거기까지만. 그리고 매일 수련하다 보면, 그죠? 내가 다리 펴지는 그 햄스트링이 불편한 정도가 조금씩 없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점점 점점 햄스트링을 좀 더 더 다리를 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점차적으로 수련을 해줘야지 저희가 부상 없이 안전하게 수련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골반, 그죠? 골반에서 뒤에 있는 하체에 있는 햄스트링을 안전하게 수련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손목과 어깨죠. 대부분 down dog에서 손목과 어깨를 좀 더 더 많이들 불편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불편한 거를 이제 조금 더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 down dog이 올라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대부분 우리가 어깨를 너무 이제 알을 너무 많이 눌러요.
어깨를 매트 쪽으로 너무 강하게 누르면요, 그죠? 어깨랑 가슴이 매트 쪽으로 낮춰져서 뒤에 있는 햄스트링 얘도 overstretching이 더 되고요. 불편함이 호소되고요. 그리고 어깨랑 손목에 좀 더 더 많은 힘을 줘서 긴장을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 너무 과도한 overstretching 말고요. 이 상태에서 하복부 있죠? 하복부를 천장으로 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엉덩이만 쑥. 그러면 가슴이 매트 쪽으로 낮춰지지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천장 위로 들어줄 곳은 하복부 엉덩이를 최대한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 그러면 어깨가 매트 쪽으로 누르지 않아서 좀 더 안전하게 이 자세를 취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이 잘 들어왔는데 대부분은 이제 저희가 제가 말한 어깨와 귀 있죠. 그러면 귀와 어깨가 너무 밀착돼 있어서 호흡이 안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긴장을 풀고요. 귀와 어깨가 멀어질 수 있게끔, 그죠? 그리고 고개가 좌우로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호흡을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다운독 했을 때 누구든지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한 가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단계적 접근 방법을 조금 더 알아볼게요. 왜냐면 다운독 자세가 되는 분도 있겠지만 어려워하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럼 대처 방법이에요. 그럼 아기 자세에서 먼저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기 자세. 아기 자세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자세. 무릎이나 골반 맞추고요. 그 상태에서 척추 펴는 자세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서 손을 앞, 앞쪽으로 좀 더 더 멀리 가고요. 척추 기립근, 그죠? 목, 등, 허리 좀 더 더 확장 해주시는 거 느껴보고요. 또 세 번째, 이 상태에서 이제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뒤 허벅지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죠? 발뒤꿈치 대지 말고요. 다리만 접어서 최대한 척추를 펴주면서 그죠? 엉덩이를 천장으로 들어주세요. 이게 가능하다. 그럼 다리는 접고요. 발바닥만 매트에 갖다 대요. 척추는 계속 펴주시고요. 이것도 가능하다. 그러면 다리를 피면서 전체적으로 다리를 다 펴주고요. 척추를 확장시켜 주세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연습도 해도 좋습니다. 지금 현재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시고 한 단계 한 단계 위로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럼 안전하게 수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희는 결과를 쫓는 게 아니라 가는 방향성을 쫓을 거고요. 그리고 저희, 저희가 요가하는 목적은 건강하게 수련하기 위해서 요가를 하고 배우는 것이지, 그러니까 반대로 계속 아프거나 부상을 입으면서 수련하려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요가를 통해서, 요가 자세 또는 요가 수련을 통해서 점차적으로 아픔이 온다고 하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요가 수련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요가 수련을 하면 할수록 몸이 건강해지고 좋아져야지, 요가 수련을 하면 할수록 통증이 온다면 한 번쯤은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함께 지속적으로 부상 없이 안전한 수련을 이어갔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